안녕하세요. 기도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교회에서 신년 축복 성회가 3일, 4일 동안 있었거든요. 주일날, 주일 오후에 기도학교 시간을 신년 축복 성회 첫 번째 시간으로 바꿔가지고 그날 기도학교 말씀은 제가 한 30분, 35분 정도 전했는데 제 남편 목사님이 나오셔가지고 그 전에 시작할 때부터 벌써 기도와 찬양 이런 거 굉장히 뜨겁거든요. 대단해요. 그리고 말씀 끝나고 나서도 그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저희 남편 목사님이 직접 이제 기도 인도를 해주셨는데 그냥 하여튼 최고였을 거예요. 그날 오셨던 분들은. 그 다음날 바로 어머니 장례식이 있었던 분이 있었는데 그 권사님이 또 크게 그 말씀으로 저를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자기 주일날 은혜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서 그 다음날 이 장례식이 있어도 자기가 거뜬히 견딜 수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얼마나 또 감사했는지 몰라요. 하여튼 그날부터 해서 월, 화, 수요일까지 이제 총 주일까지 합치면 4일 동안 신년 축복 성회가 있었는데 하여튼 감사했어요. 기도랑 말씀이랑 이런 것을 온 교회 성도들이 함께 잔치로 해본다라는 것, 우리 영적인 도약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받은 그 신년 축복성회 그 은혜로 받은 것은요, 기도에 대한 두 가지였는데, 제가 기도학교 1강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나 그 버전이에요. 뭐냐면 기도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게 또 새삼스럽게 다른 각도로 해가지고 제 마음에 크게 이렇게 와 닿는 거예요. 정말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인가. 이 이름을 부르는 것만 해도 우리는 기도고 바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직통으로 연결이 되고 그분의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고 고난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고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하나님 영광의 보좌 앞으로 바로 우리가 들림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그 생각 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우리에게 기도의 문을 열어주신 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가 또 생각나고 그랬습니다. 기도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아주 최선으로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목청껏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목청껏 주의 이름을 불렀던 사람 하면 여러분 누가 떠오르세요? 바디매오죠.
뭐 다른 사람이 떠오를 수도 있는데요. 정말로 바디매오는 눈이 안 보이는 소경이었잖아요. 이 소경이고 거지였기 때문에 돈도 없고 자기 발은 있지만 방향을 몰라서 주님을 찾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여리고성에서 구걸을 하던 소경거지 바디매오에게 들린 거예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가. 예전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들었겠죠. 근데 자기가 찾아갈 수가 없는데 거기를 지나가신다고 하니까 두 번 다시 이 기회는 오지 않으리라 생각하고는 거기서 자기 목소리는 있잖아요. 그래서 목청껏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불렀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준 게 아니라 오히려 막 야단을 쳤거든요. 조용히 하라, 시끄럽다, 잠잠히 하라 그랬는데 그런 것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바디매오는 정말 목청껏 주의 이름을 불렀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를 오라 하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세상에 눈도 안 보이는 사람이 벌떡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뛰어갔어요. <laughs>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뛰어갔어요. 그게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라고 생각하는데요. 갔더니 예수님께서 소경을 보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참 이상해요. 왜 물어보실까요? 소경이면 여러분 눈만 봐도 알지 않나요? 저는 뭘 잘 몰라도 아, 저 사람 소경이구나 하는 거 그냥 알 수 있는데 얼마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 왜 그에게 그걸 물어보시냐고요. 근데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다 아시지만 내가 구할 것은 때로는 하나님이 내 입으로 구하게 하시거든요. 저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랬더니 그 말을 예수님이 기다리셨던 거죠. 그 자기 입으로 보기를 원하나이다 할 때까지. 그랬더니 내 믿음대로 되라 했더니 그 자리에서 그가 눈이 떠져가지고 예수님을 쫓아갔다라는 그런 대목이 나오잖아요. 지금 2000년 전 말씀이라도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줬을 그 바로 그 대목인데요. 하나님은 이처럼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거든요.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이런 말씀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창세기에도 제가 보니까 창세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래로 또 그들 사이에서 자식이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는데 많은 세월이 지났잖아요. 가인도 크고 장성한 자가 되고 자기 직업이 있고 아벨도 양치는 자가 되었는데 그 가인이 나중에 자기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아주셨는데 아벨의 제사를 받아주신 것에 대해서 분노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인을 이렇게 책망하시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속에 분노를 주체를 못해가지고 세상에 들에서 자기 동생 아벨을 쳐 죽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벨은 죽고 가인은 떠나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다시 뭐 하나님 앞에 어떤 은총을 입을 만한 그런 채널이 없어진 거예요. 왜냐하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그 후손 중에서 소망이 있는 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하와는 가인을 낳았을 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면서 가인에게 소망을 둔 것 같거든요. 그랬는데 가인이 오히려 살인자가 돼서 떠났고 동생 아벨도 죽었고, 그래서 크게 낙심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또 자녀를 주시는데 그 자녀의 이름이 셋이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셋, 꼭 세 번째 아들 셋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본래 이름이 셋이에요. 셋. 셋이라는 아들을 줬는데 그 아들이 또 장성해서 그 아들이 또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러면 아담과 하와 입장에서는 뭐 호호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거잖아요. 물론 아담은 900세까지도 살았지만 나이를 많이 먹은 거죠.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그때 사람들이 셋이라는 이 아담의 아들 셋이라는 이 사람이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을 때 그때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던 거예요. 아담도 하와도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실 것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은 거죠. 그러면 그 앞에 가인이 그렇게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으셨잖아요. 그 안 받으신 이유를 우리가 그냥 알 수 있어요. 그게 제사를 지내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거든요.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안 불렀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제단을 쌓았던 아벨은 가인이 쳐 죽여버렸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방법을 배워서 그래서 자기 자식들 가인과 아벨한테도 제사 지내는 법을 아담과 하와가 가르쳐 줬을 텐데 이 아담과 하와도 제단만 쌓았지 거기서 진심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셋이라는 이 아담의 아들이 자기 아들 에노스를 낳았을 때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비로소 나오잖아요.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만요, 그 예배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가 돼야 되는데, 그런 기도와 그런 찬양이 돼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뜻이 뭐겠어요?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을 생각하면 알 수 있대요. 에노스라는 이름의 뜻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뜻이래요.
여러분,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한 그 사람이 정말로 간절하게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 부르는 소리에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신다는 거죠. 하나님, 당신밖에 없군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뭘 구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어요. 저도 어떻게 어떤 문제마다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도 그냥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때 제가 생각하는 구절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라. 너의 길을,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냥 이 복잡한 문제 나는 해결법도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무조건 주님 이곳에 오셔서 해결해 주세요. 주님 이곳으로 모셔드립니다라는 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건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주의 이름을 불렀다. 주의 이름을 불렀다. 우리 월요일 저녁에 저희 교회 와서 설교해 주셨던 윤민영 목사님이 당신께서 교회를 세우게 된 배경 그 간증을 하시면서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30대 초반에 미국으로 목사 청빙 받아서 갈 줄 알고 미국으로 가는 그 비행기 티켓이랑 그런 거 없는 살림에 거기다가 돈을 자기 전세금도 빼서 다 썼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겨울에 입을 옷도 미국으로 다 보냈는데 세상에 비행기 타려고 했을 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비자가 취소됐다고. 그 미국에 있는 자기를 청빙하기로 했던 그 교회 사람들이 무슨 큰 거기 교회에서 어떤 그 반대 기류가 생겨가지고 그걸 다 취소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중간에 붕 떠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있을 집도 없고 겨울에 입을 옷도 없고 처자식은 있는데 시무하던 교회도 미국 간다고 사임했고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너무나 처참하고 마음이 참담해가지고 기도원에 가서 그냥 밤새 기도했대요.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도 몰라서 주의 이름만 불렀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화가 나서 나무를 막 발로 걷어차면서 기도했대요. 주여, 주여, 밤새 그렇게만 했다는 거예요. 때마침 비도 오고 밤에 비도 오고 그래서 어디에 뭐 끓겨가지고 막 손에 피가 나고 처음에 물인 줄 알았는데 빗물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피더래요. <laughs> 진짜 여러분 그 상황이 그려지지 않으세요? 근데 그렇게 주여 주여 이름을 불렀는데 거의 새벽녘쯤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네가 교회를 세워라 그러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 목사님 간증을 듣는데 그렇게 마음이 감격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냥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리고 그걸 새벽까지 기다리셨다라는 것도 저는 왜 하나님은 새벽까지 그거를 기다렸다가 말씀하시냐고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밤새 그 목사님이 기도하게끔 하신 그 자체가 저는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훈련이고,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가 소중한 하나님의 한 말씀을 듣게 되잖아요. 주여, 한 말씀만 하옵소서 내 영혼이 곧 낫겠나이다. 내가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있게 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랑 그냥 막연하게 죽지 못해 살아서 그곳에 있는 거랑 의미가 완전히 다르거든요. 마치 야곱이 자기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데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을 베게 하고 잤잖아요. 근데 거기 밤에 이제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야곱을 만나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야곱이 사실 꿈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도 자기가 가야 되는 길은 어제 생각했을 때 자기가 가야 되는 길이랑 밤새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기가 가야 되는 길이 같은 길이잖아요. 외삼촌 라반으로 가는, 라반의 집으로 가는 처음 가는 그 길인데요. 이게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베델에서 그냥 단숨에 밧단아람까지 딱 가서 외삼촌의 딸 라헬을 만나는 장면으로 그냥 연결되거든요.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가 똑같은 길을 가도요, 그 길이 더 이상 같은 길이 아니에요. 너무나 감격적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사명의 길이고 기쁨의 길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한 말씀만 하옵소서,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주여 이름만 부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길을 알 때는 하나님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하고 구할 수도 있지만 그 길조차 모를 때 기도는 더 절박하고 그럴 때 하나님과의 만남은 더 극적이에요. 그 영원히 잊을 수 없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하나님과의 스파크가, 만남의 스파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게 일생에 한 번만 있다라는 것 여러분 아닌 것 같아요. 여러 번 있어야 돼요. 갈 때마다 여러 번. 저도 여러 번 있었는데 그런 여러 번의 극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영혼을 크게 변화시키고 우리의 용량을 키워주고 믿음을 키워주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 목사님은 그 말씀 하셨거든요. 수요일 날 마지막 날 신년 축복성회에 제 남편 목사님께서 참 은혜로운 말씀, 참 은혜로웠어요. 그날 은혜롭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날 말씀은 기도의 분량을 채우는 거였어요. 사람들이 목사님 안수받고 또 어디 대단하게 예언하시는 분 만나서 그분한테 몇 번 기도받고 막 그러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절대 인생은 그런 걸로 풀리지 않아요. 때로는 예언이나 목사님 안수기도도 받으면 좋지요. 우리한테 유익이 되는데요. 그게 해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가 해야 되는 내 기도의 분량은 내가 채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훈련하시는 것 같아요. 심지어 자기 부모님이 할머니가 뭐 기도하는 분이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아브라함을 할아버지로 둔 야곱은 기도를 안 했나요? 야곱의 기도가 제일 극적이었잖아요. 얍복강가 기도. 그러면은 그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은 야곱의 아들 요셉은 뭐 순탄했나요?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가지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했고 감옥살이도 한 사람이잖아요. 의인에게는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다 각자 자기가 해야 되는 자기 기도의 분량은 기쁘게 채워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지 여러분 그게 또 살아가는 맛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맛. 내 할아버지가 기도한 걸로 내가 그냥 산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편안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자기 힘으로 뜨겁게 만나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다면 그것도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지도 않고 하여튼 기도의 분량을 채워야 된다. 그리고 그 기도의 첫 시작, 그리고 가장 깊은 기도는 중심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다. 주의 이름만 밤새도록 불러도 그 기도가 전혀 초보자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깊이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흠향하시는 그런 향기 같은 기도가 된다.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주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기도하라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이 기도할 이름을 주시고 이런 간증들을 또 우리에게 들려주셨을까요? 이 간증이 우리에게 좋은 본이 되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우리한테 동기부여를 해주고 길을 가르쳐 주잖아요. 여러 가지로 감사한 것 같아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기도라고 오늘 또다시 말씀해 주셨는데, 바디매오가 그렇게 절박하게 다윗의 자손 예수를 부른 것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할 그런 때에 더욱 간절하게 주의 이름을 부르면 주께서 응답하사 길을 가르쳐 주시고 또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고 닫혀 있는 것 같은 문도 하나님의 권능으로 열리게 됨을 생각합니다. 하나님 또한 기도의 분량을 채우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그 채워가는 과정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과정 과정 속에서 더 우리 영혼이 윤택하고 행복해지고 더 큰 분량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는 비밀, 이 놀라운 비밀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들에게 주의 이름을 부를 더 큰 기도 제목들, 또 우리 마음속에 기도의 동기부여를 해주시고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인쳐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꺼이 1년이고 2년이고 이 모든 과정을 채워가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성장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 그 과정마다 샘물이 터지게 하사 우리가 그 작은 은혜들 또 응답들 속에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지켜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은혜를 때맞춰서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저희 순복음 안디옥 교회로 많이 와서 같이 기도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요즘에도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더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혼자 기도하시지 말고 저희 순복음 안디옥 교회 또 주일 오후에는 제 기도학교가 있잖아요. 현장 기도학교. 거기서 제가 말씀을 한 40, 50분 전하고 다 같이 거기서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그거 체험도 여러분들에게 기도 실습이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 교회 금요 성령 집회 금요일 날 저녁 8시부터 시작하는 금요 성령 집회도 굉장히 좋아요. 저희 남편 목사님 이 시대 최고의 기도 인도자, 그러면서 또 영적 전쟁에 대한 말씀도 증거하시는데 다 같이 그렇게 뜨겁게 기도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교회 요즘에 흔치 않거든요. 그곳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또 새 방언도 받으시고 옆에 사람들이랑 같이 그 뜨거운 그 기도의 열정의 도가니 안에서 새로운 체험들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그냥 오세요. 아무 생각하지 말고 오세요. 저희 교회 등록 안 하셔도 되고 헌금도 안 해도 되고 그냥 와서 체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뜨거워지면 혼자서 기도도 또 다르거든요. 하여튼 제가 항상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고요. 저희 성도들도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 성도들까지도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함께 기도하는 그 기쁨, 놀라운 기쁨, 성령의 생수 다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